오늘의 주식은 트러스티푸드 포크 패티예요. 모찌는 처음 먹어봐요. 급여 첫날이니 네 패티만 급여해요. 오늘의 메인 토핑은 굴 가니쉬예요. 홍합은 먹어봤지만 굴은 처음이에요. 면역력과 활력 증진에 좋다고 합니다. 야채도 먹어야 하니 방울양배추와 당근을 급여해요. 맛있는 냄새가 나는지 자꾸 낑낑대고 짖고 있어요. 마음이 급해진 주인은 빨리빨리 스킬을 시전합니다. 아무리 급해도 영양제는 빼놓을 수 없기 때문에 차곡차곡 다 넣어줍니다. 맛있는 냄새가 나는 건지 자꾸 저를 때리고 있어요. 얼른 줄게. 조금만 기다려 아기야. 마지막으로 본브로스 토퍼를 같이 급여해줍니다. 음수량 채우기에 딱 좋기 때문에 작년에 급여했었어요. 첨가물 없이 고아진 육수기 때문에 딱 좋아요. 드디어 완성된 오늘의 모찌 맘마. 맛있게 먹어 똥강아지.